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입니다. 같이 읽겠습니다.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 내게서 옮기시옵소서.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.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. 기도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퍼하여 잠든 걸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잤냐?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. 아멘. 성경 전체를 볼 때요, 이 구절만큼 전 인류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 없습니다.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 진데 실패했다면, 만약 우리 상상을 하면요, 십자가 지는 이 아버지의 뜻에, 아버지의 뜻은 십자가 지는 거거든요. 여러분 아십시오. 아버지의 뜻이 뭐라고요? 십자가 지어서 우리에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심으로 부활의 영광에 참여시키는 것이 그게 아버지의 뜻이에요. 그런데 이 사건은요, 예수님은 십자가를 졌지만은 그 예수님이 십자가 진 그 의미를 지고 우리가 가는 일도 똑같은 길이란 겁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십자가 지신 것이 우리에게 이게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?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다. 그리고 이 제자들도요, 이 시험에 빠져버리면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니까 예수께서 나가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며, 이건 기도하러 가신 거죠. 근데 제자들 따라갔는데 그곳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. 여러분, 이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한다는 말이 뭘까요? 우리가 이 기도할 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는 건 별로 하지 않습니다. 잘 생각해 보십시오. 유혹이 뭔지 압니까? 자, 이 세상에 미기독교 신앙 안에서 복이 있다고. 이게 우리가 십자가에 말미암아 다가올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고요, 이 땅에 복을 계속 강조하면요, 이게 유혹이에요. 이 땅의 가치를 가지고 사람들을 적당하게 이렇게 분위기를요, 참 이 땅에 사는 것 하나님께서 좋게 하신다고 이렇게 해서 우리 세상적인 유혹을 가지고 오면요, 자, 예수님을 유혹할 때 세 가지 유혹했죠. 마태복음 4장이요. 이게 우리 유혹입니다. 먹는 문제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. 예수님이 40일 금식할 때 금식한 예수님에게 마귀가 다가와서 했죠. 사단이 이 돌을 떡덩이로 만들라. 이 유혹입니다. 유혹. 그렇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으로 나온 말씀으로 산다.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든지 살려준다는 겁니다. 절대로 죽이지 않습니다. 할렐루야. 그런데 이 돌을 떡떡으로 만드는 것은요, 그것은 그게 뭡니까? 마귀의 유혹이에요. 얼마나 멋져. 돌을 떡 만들면 멋잖아요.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. 구약에 나와 있는 사건을 보면요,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광야를 지나갔다 하고 집에서 떡도 사가지고 오고 다 사가지고 갔어요. 가는데 여기에 며칠 분이냐? 며칠만 가겠습니까? 이 가는 길이 40년인 건 생각도 못했어요. 근데 40년 동안에 매일 뭐가 내렸어요? 만나가 내려요. 그러니까 이 만나가 어떤 음식인지는 몰라도요, 아마 이 만나는 사람들이 먹기에 가장 좋은 음식이었지만, 여러분 계속 같은 음식을 먹으면요 질려요, 질려. 그런데 40년 동안 만나가 그들 먹었는데 하나님은 이걸 먹게 하는데 그게 40년 기간이 아니에요. 원래는 뭡니까? 열 하루길이에요. 신명기에 나옵니다. 그렇게 열 하루길을 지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적과 꿀이 흐르는 모든 좋은 과일을 먹는데 그 과일 하나가 얼마나 컸습니까? 포도 한 송이를 두 사람의 어깨에 메고 가죠. 얼마나 엄청난 포도. 그런데 그렇게 좋은 삶을 살 수 있는데 왜? 그들의 선택이 잘못입니다. 선택이. 그러나 하나님은 저들 광야를 지나갈 동안에 굶겼습니까? 안 굶겼습니까? 안 굶겼어요. 자, 두 번째는 뭡니까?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, 성전에 올라가지고 제일 높은 꼭대기에서 뛰내리. 그러면 천사가 받쳐준다는 겁니다. 얼마나 멋있습니까? 인간 자랑하는 거 아닙니까? 그게 시험입니다. 우린 주님만 자랑해야 됩니다. 뛰내려가지고 탁 뛰내리면 사람이 자랑하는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뭡니까? 엎드려 경배하면 만물을 주겠다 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더 많은 걸 갖게 하겠다는 거예요. 우리 유혹은 뭔지 압니까? 먹고 사는 문제에 너무 집착하면 안 됩니다. 우리 인생들이요, 이 땅에서 모든 걸 만족스럽게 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그게 유혹입니다. 유혹.
그러니까 우리는요, 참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유혹인데, 예수님은 지금 어떤 유혹에 제자들이 빠졌냐면요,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서 죽는다는 이 사건에 그냥 이게 빠져버렸어요. 왜? 부활의 사건에 대해서는 그들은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 그리스도인들이요, 이 땅의 삶에 너무나 많은 유혹을 받았어요. 다가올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는 겁니다. 여기에 같이 오늘 기독교인들이요, 소리 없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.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. 기가 막힌 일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에 어떤 복음이 없는지 아십니까? 십자가 복음이 교회에서 선포되었습니다. 우리 예수님이 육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십자가 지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힘든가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 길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가. 우리 힘으로 못 갑니다. 뭘로 갔냐? 기도의 힘으로 갑니다. 할렐루야. 기도 아니고는 이 길 갈 수 없는 거예요. 결심으로 못 가는 겁니다. 베드로 사도 그렇지 않습니까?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. 오늘 너가 부인한다? 아닙니다. 사람을 그렇게 보지 마십시오. 내가 오늘 하루도 안 넘긴다. 너 시험 뭐 한 달 있다가 그게 아니야. 오늘도 못 넘기는 게 너의 연약함이야. 오늘도 못 넘기는 거야. 우리요, 기도 안 하면요, 이 시험 못 이깁니다. 저는 기도하면서 계속 뭘 하냐면요, 기도하면서 기도해요. 하나님, 기도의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. 기도는요, 처음에 기도 나가지만 사실은 주님이 힘 안 주시 못해요. 십자가 지는 힘도 어디서 나왔습니까? 기도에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런 말씀 있죠. 마태복음 7장 21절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간다. 주여 주여 해도 아버지의 뜻에 관심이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이 십자가의 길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. 우리의 모든 것은 이 십자가 길에 달려있어요. 할렐루야. 이 땅에 인간 앞에서는 대단하게 어렵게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속이 시커먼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? 많을까 적을까? <laughs> 그렇죠? 하나님은 다 아셔요. 그날에 모든 뚜껑이 다 열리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주의 뜻대로 살는 사람은요, 이 땅에 제약된 삶에서 굉장히 민감해요. 왜? 성령께서 이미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이걸 못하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도는 지금 하려고 해도 힘이 들지만요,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 거룩한 성령의 감동이 막 오는 거예요. 오는 거예요.
나더러 주의 이름 한 바다 다 천국에 될 것이 아버지 뜻대로 행한다 들어간다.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, 요것에다 사람들의 마음을 또 두고 있어요. 이 땅에서 뭐 교회마다 막 기적이 나타난다. 여러분, 그 중요하죠. 아버지의 뜻도 모르고요. 이런 기적이 난무하니까요. 사람들이 기론해 가고 이리 가고 저 가고 하는 겁니다. 우리는요, 십자가 안에 모든 우리의 삶에 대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. 할렐루야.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로 기도했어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할 때 예수님의 기도는요, 아버지 하나님께 이 기도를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사람을 딱 보면요, 다 귀한데 이 사람이 선택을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. 문제는 우리 선택입니다. 그래서 신명기 이런 말씀이죠. 신명기 3장입니까? 15절과 19절에 보니까요, 내가 네 앞에 복과 저주를 두었다. 생명과 사망을 두었다. 너희가 생명을 택하고 복을 택하라. 여러분, 기도가 뭡니까? 기도는 생명을 택하는 겁니다. 오늘 이 밤의 기도가요, 우리 연약한 우리 믿음을 주의 뜻대로 가도록 도우는데, 기도의 가장 중요한, 오늘 이 밤의 기도, 제가 여러 말씀드린 핵심이 뭐냐면요, 우리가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힘은 기도에서 나온다는 겁니다. 할렐루야. 기도하지 않으면 주의 뜻대로 갈 수가 없어요. 오늘 이 밤에 기도 주의 뜻대로 간다고 할 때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.